예, 안녕하십니까. 경매차TV 박프로입니다. 오늘은 분당에 있는 현대글로비스경매장 나와 있고요. 고객님께서 EQ900 차량 실차 점검 요청하셔가지고 지금 차량을 보러 나와 있습니다. 차량 상태가 어떤지 저랑 같이 이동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EQ900 차량 앞에 도착을 했고요. 차량 스펙부터 말씀드리자면 EQ900 5.0 GDI AWD 프레스티지 모델이고요. 차량은 2018년 6월 최초 등록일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조수석 앞 휀다랑 조수석 뒤 휀다가 교환이 돼 있어서 뒤 휀다 때문에 일단 중고차 성능으로는 사고차로 나오는데요. 뭐 안쪽으로 밀려 들어가거나 이런 부분이 전혀 없어서 차량 운행하는 데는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현재 키로수는 10만 4,579km고요. 현재 차량 상태가 어떤지 저랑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엔진부터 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지금 볼트 풀린 흔적이 있는데 이쪽 옆에 잼을 보면 잼이 원래 제치기 때문에 이거는 교환이 아니고 탈부착을 한 상태입니다. 이쪽 휀다는 교환이고요. 엔진 소리 조용하고요. 어디 누유라든가 이런 부분 없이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예, 외관 한번 보겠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한 70% 정도 남아있고요. 이쪽하고 이쪽에 가갖고 문콕이 두 방 정도 보이고요. 뒤쪽 타이어 트레드 한 50% 정도 남았고요. 이 뒤엔다 쪽 보면 여기는 폭 찍혀갖고 녹이 살짝 올라왔는데요. 이 부분은 도색이 필요해 보입니다. 이쪽도 보면 살짝살짝 폭폭 찍힌 부분이 있는데 여기는 붓터치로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라이트라든가 뭐 본넷 이런 부분 전체적으로 깨끗하고요. 전방 카메라랑 ASCC입니다. 예, 그럼 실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해갖고 안전벨트 때문에 조금 찍힌 흔적이 있고 여기는 복원이 필요해 보입니다. 메모리 시트, 후측방 차선 이탈 파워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전동 시트입니다. 여기 보면 지금 해짐이 좀 심한데요. 이 차량은 아직 AS가 살아있기 때문에 요거는 AS로 충분히 교환이 가능합니다. HUD 현재 키로수는 10만 4,579km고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around view입니다. 전방 카메라고요. 무선 충전기 들어가 있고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다 들어가 있고 핸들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 ASCC, 블루링크하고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고스트 도어입니다. 뒷좌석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자동 커튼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 듀얼 모니터고요. 뒷좌석 전동 시트입니다. 뒷좌석도 열선 통풍 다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은 뭐 크게 사용감 없이 전체적으로 굉장히 깨끗하고요. 트렁크입니다. 기본 공구 다 들어가 있고요. 파워 트렁크입니다. 커튼도 작동 상태 다 양호하고요. 뒤쪽 커튼도 작동 상태 양호합니다. 조수석 메모리 시트고요. 조수석도 뭐 사용감은 좀 있지만 어디 해지거나 이런 부분 없이 깨끗하고요. 천장은 스웨이드 재질인데요. 어디 뭐 오염이라든가 이런 거 없이 아주 깨끗합니다. 예, 고스트 도어도 내짝 작동 상태 모두 양호하고요.
예, EQ900 차량 지금 실차 점검을 해봤는데요. 운전석 뒤엔다 한판 도색이 필요해 보이고 실내는 베이지 시트여가지고 실내 클리닝을 추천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광택을 내면 이 차량은 아주 깔끔하게 작업이 될 것 같습니다. 경매 시작가는 3,260만 원이고요. 제가 고객님과 상의해서 3,650 정도까지 얘기를 했었는데 이 차량은 이제 실내 클리닝이랑 이제 도색비를 빼고 한 3,600 정도까지 입찰을 한번 봐보기로 했습니다. 과연 이 차량 얼마 정도의 낙찰이 되는지 저랑 같이 이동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EQ900 차량 지금 경매 입찰을 모두 보고 나왔고요. 경매 시작가는 3,260만 원이었고 제가 고객님과 상의해서 3,600 정도까지 입찰을 봐보기로 했었는데 이 차량은 딱 3,600만 원에 낙찰을 받았습니다. 예, 이렇게 대기업 경매 차량은 사고 유무라든가 침수 유무, 그리고 현재 상태, 이런 부분들을 모두 체크한 후에 입찰을 보기 때문에 그만큼 안전하고 믿으실 수 있는 거고요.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출품 리스트도 항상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출품 리스트 보면서 고객님께서 관심 가는 차량 출품 번호만 얘기해 주시면 제가 상세 정보 봐드리면서 사고 유무, 침수 유무 봐드리고 실차 점검하면서 현재 상태까지 깔끔하게 본 다음에 예상가를 잡아드리고 입찰을 봐드리고 있으니까요. 연락들 많이 주십시오. 예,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경매차TV의 박프로였습니다.